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둥둥이 여러분들. 올해 한 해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가는 곳은 항상 맨날 멀리 멀리 다닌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서울 근교에 있는 산으로 갑니다. 어디냐면 주금산, 주금산? 주금산으로 갑니다. 주금산 약간 이름이 좀 마음에 안 들긴 해요. 뭔가 힘들어 보일, 보이는 산이에요. 주금산, 주금. 최단 코스로 올라갈 거고요. 가깝고 약간 나름 꿀박지? 뷰가 좋은, 누구나 쉽게 갈 수 있는 산이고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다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 합니다. 오늘 날씨는 약간 흐리네. 요즘 왜 이렇게 날씨가 흐리지? 아닌가? 미세먼지인가? 새해 기념으로 산의 정기를 받고 올해 한 해 잘 되길 기원하며 다녀올라 합니다. 그럼 이따가 산에서 봅시다. 바이바이.
여기가 들머리입니다. 들머리. 이 점 오 킬로미터. 어, 초반길이 좀 상당하긴 해요. 아차. 우. 와, 좋네. 이게 사람들이 잘 안 가는 코스여서 길이 안 좋다. 아, 저번에 경사가 진짜 빡세요. 최단 코스라고 쉬운 게 아니에요. 그만큼 고도를 확 치기 때문에 더 힘들 수도 있어. 오늘 쉘터 때문에 한 이십 킬로미터 되는 것 같아. 눈 온다. 어.
가져올걸. 다리 아파.
근데 언덕이 거의 끝났을 거야 이제.
여기 헬기장 맞지?
어, 저기야 저기.
어휴, 갑시다.
와, 근데 산이 눈이 하나도 안 녹았네. 아, 근데 날씨가 좀 춥네. 바람이 많이 불어, 바람이. 그래도 나름 갈만해요. 미끄러운 거 빼고. 오늘 아이젠 못 신었어.
우리 효쪽이
안녕하세요, 효쪽입니다.
아웃쇼잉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인데 요즘 안 해요. 폐업했어, 폐업.
구독해주세요.
폐업했어.
네, 맞나?
조태꿀.
이현승한테 또 당했어요. 제가 쉽다 했는데 안 쉬워요.
쉬어, 쉬어. 높다.
이현승이 쉽다 했는데?
네.
일 킬로미터밖에 안 한다고요. 이거 맞아요?
아, 이제 일 점 일 킬로미터 왔네요. 정상은 일 점 오 킬로미터. 계단이 나왔습니다. 아, 언덕 보소. 야, 진짜 주금산이다, 주금산. 주금산 일 점 삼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앞길이 막막해요. 어, 눈 봐봐. 그 가는 곳마다 눈이 오냐? 눈을 불러오나 내가? 일기예보에 없었던 눈이 오네. 사람들이 제 말을 안 믿어요 이제. 저 앞에 보이는 데일 거야 아마. 저기 능선길 걷다가 또 올라가요. 또 올라가.
또 올라간다고?
예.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 일 킬로미터. 아직도 일 킬로미터. 계속 일 킬로미터. 도르마무. 먼저 가겠습니다. 그지. 다리 힘 주고!
야, 이거 미끄러워, 여기.
다리 힘 주고! 정상에 이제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기 요거 지나서 여기 지금이 정상. 딱 한 시간 반 코스 걸리는 것 같아요. 한 시간 반. 이월 마지막 백패킹입니다. 이게 이제 한동안 좀 쉬다가 삼월에 백패킹 가려고 합니다. 십이월 말부터 계속 달리고 있어요. 쉬지 않고. 무호흡 백패킹. 여기 마지막 언덕 진짜 찐입니다. 찐. 오, 뭐야? 계세요? 오, 뭐야? 아! 아! 와, 뷰 아쉽다. 오, 길이 빡세. 험난해.
누가 쉽댔어, 누가?
아주 험난해요. 바로 낭떠러지. 굴러 떨어지면 가는 거예요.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반경 백 미터 내 배지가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백 미터. 오, 정상 도착. 요, 주, 금, 사, 도착. 정상 찍고 박지로 가고 있습니다. 박지는 딸기장. 아주 뻥 뚫렸대요, view가. 근데 오늘 view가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가보려 합니다. 이쪽 정상, 이쪽 박지. 절로 가면 돼요.
아.
아니, 저로.
아니야, 아니야.
조만간 진짜 다 왔어, 이제.
다 왔어.
저기 박지예요, 저기. 어, 어디서 오셨어요?
저요? 아, 저 반대편에서.
<laughs> 아, 그래요? 아, 예, 어디 가시죠?
아, 저요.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laughs> 아, 네.
호텔 두고 왔거든요.
아, 예, 조심히 내려가세요.
예, 예.
예.
아까 준비 끝!
저희는 박지 도착해서 텐트 다 치고. 오늘 사람이 많네요. 여기 박지 죽이죠. 귀여워. 두 마리야. 안녕. 여기가 서쪽, 여기가 동쪽. 따따라. 어우씨. 맥주 먹을까 나도?
어!
아싸이.
너무 넘치는데? <laughs> 다 버리겠다.
이 맞아?
네. 근데 이게 보냉 보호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안에 뭐야, 이거 빅스카이보다 커갖고.
오징어 닭강정.
어, 이거 빅스카이 아니야?
Good morning. 해가 아주 맑게 떴네요. 해 안 뜰 줄 알았는데 잘 보이네요.
잘 자셨습니까?
아, 잘 잤어. 아, 이 텐트 정리 언제 하냐? 완전 얼었어요, 완전. 안에도 결로가 장난 아니야. 텐트 안에 눈이 내려요, 눈이. 이게 맞아요? 물이 얼었어요. 물 내놔.
아. 언제 내려가지? 너무 귀찮네요. 그래도 주금산 꿀박지 인정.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 이런 view를 볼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얼른 철수하고 내려가 보려 합니다. 안녕. 일로 와봐.
아, 이쁘다. 여기는 하산 중입니다. 길이 내려갔다 평지, 내려갔다 평지, 올라올 때는 올라갔다 평지, 올라갔다 평지, 올라갔다 평지. 코스가 짧고 굵은 코스인 것 같아요. 길게 타면 더 쉽게 올라온다는데 좀 짧고 굵은, 굵은 게 좋아가지고 힘들어, 힘들려고 산 타는 거니까.
하산하고 먹는 아이스크림. 음. 등산 전에 먹던 커피 버리지 마세요. 다음날 먹어야 돼요. 이렇게. 알았죠? 이게 그렇게 맛있습니다. 저는 하산에서 깨끗하게 온천 갔다가 집을 가려 합니다. 주금산 갔다 왔는데 코스가 코스는 별로 안 좋아요. 코스는 비추하는데 다른 코스로 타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 더 길지만 제가 간 코스는 최단 코스지만 그만큼 빡세다는 거. 근데 올라갔을 때 view는 환상적이라는 거. 삼백육십 도가 뻥 뚫려 있어요. 어, 그냥 약간 뭐야, 분지 위에 올라가 있는 느낌. 딱 그런 느낌. 서울 근교 가까운 백패킹 박지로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다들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온천, 제가 간 온천은 유람 온천이라고 있는데, 어우, 여기 노천탕이랑 그 숯가마 알죠? 숯가마. 어우, 장난이 아니야, 장난이 아니야. 여기도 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꼭 가보세요. 그럼 안녕.